음, 학원 십 고수. 고수인가 보다. 저 빨간색이라서 빨간색 저거 빨간색 딱지 개 고수예요. 빨간색 빨간색 저거 딱지 개 고수입니다. 아, 이거 피씨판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저도 초조공 대시가 약간 지금 많이 힘들어요. 드디어 고수하고 한판 붙을 수 있겠군요. 원래 고수한테 두드려 맞으면서 해야 실력이 늡니다. 어제 그 고수님은 아닌 것 같아요. 앞에 숫자가 늘었잖아. 구십육으로 쓰라고 하던데 저는 잘 안 되네요. 저도 구십육으로 쓰고 있는데 저도 잘 안 돼요. 한 번씩 그냥 붕 뜨는 점수, 그 붕 뜨는 점프가 됩니다. 그 사람의 부캐 아니냐고? 짬타님은 캐릭터 고르실 때 성능 상관 안 하시나봐요? 저는 주로 외관을 많이 봐요. 필링. 아! 아!
안녕하세요.
저게 그 말로만 듣던 십육 호인가? 한번호 석사과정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 살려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십육 호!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끝났어. 끝났어. 아, 아, 아. 아! 살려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뭐야 이거 이 게임. 아! 어, 살려줘! 저 역가드, 저 역가드 <laughs> 도대체 뭐지? 저 역가드 엄청난데? 엄청나다! 어, 숨도 못 쉬겠어. 살려줘! 자, 죽여! 막았다. 아! 십육, 십육 호! 십육 호! <laughs> 너무 세! 휙! <laughs> 살려줘! 여기도 주황단하고 빨강단의 차이가 엄청나군요.
타지에서 일하는 후배 내려왔다고 해서 얼굴 보고 올게 짬누.
휘스키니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 먼저 다녀오세요.
그때까지 즐겜하고 있기를 짬바짬바.
네, 즐거운 명절 되세요.
うわー、G でローゴイン無理だ。
시니마스요?
いやー、はよえん、はよえん、ははは。
와, 뭐야. 좋았어. 오. 어디서 자꾸 잡으려고. 오, 뭐야. 헐. 아, 안 돼. 살려줘. 어시스트야. 바꿀 때 어시스트 불러서 안전하게 바꾸시는구나. 나다레 야이바! 아, 안 돼. 아, 아, 아. 아, 살려줘. 살려줘! 안 돼! 나의 모든 행동을 다 해, 파악하고 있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저기서 어떻게 해야 그게 되지? 조카텔로님 만 삼천 원 감사합니다!
짬타님 플스사 모니터에 연결해서 하시나요?
모니터예요.
티비에 연결해서 하시나요?
티비는 보통 격투게임은 티비로 안 해요. 왜냐면 input lag이 있거든요.
뭐야, 짬누 정도면 고인물인데 자두는 그냥
작업불가님 천삼백 원 감사합니다. 쌍 감자 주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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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꼴봐. 아, 안 돼. 살려줘! 구! 거지, 거지? 툭! 짠네! 데네크 시키마시요. 네시 꿀밤.
어, 뭐야. 살려줘. 나도 스파킹은 켜도 되잖아요. 안 돼. 아, 살려줘. 제발. 살려줘. 시니타쿠나이. 시니타쿠나이. 버텼죠, 스파킹. 으어. 첩! 다시 한번. 첩! 두 번 할 줄은 몰랐을걸? 이제 지른다. 그렇지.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초대시! 죽어라! 그럴 줄 알았지. <laughs>
巨人の肉体に、その痛みが私を強くする。
어떻게 해서든지 맞춰보고 싶으신가 보군요.
あんな
살려줘.
終わりだ。悪くない攻撃だった。あざになるかもな。
원래 질 때도 리액션을 재밌게 해줘야 보는 사람이 즐겁습니다. 수녀복이냐고요? 이거 그냥 와이셔츠인데?
아, 여기가 내 limit인가?
수아사라님, <laughs> 저는 감사합니다.
소다.
아직 수련이 좀 더 필요해요. 원래 후리자도 지렌한테 처맞잖아요? 후리자도 지렌한테 처맞듯이 처맞고 이제 점점 세지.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우와우 여왕님의 발차기.